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좋은 터를 쌓아가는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입니다. 좋은 터를 쌓아가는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디모데전서 6장 17절부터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함께 찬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사람은 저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미래에 대한 무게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모든 사람의 마음의 부담일 것입니다. 성경은 미래를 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여러 번 이야기하며 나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지혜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19절에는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참된 생명을 가지는 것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하며 미래를 위한 최고의 준비는 영생을 잃지 않는 믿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미래를 내가 알지 못하지만 나의 미래를 아시는 하나님께 미래를 맡기는 법과 또 가장 중요한 구원과 영생을 지키는 법에 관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높이지 않아야 합니다. 17절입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여기서 마음을 높이는 것은 특별히 부유한 자들이 재물에 의지해서 교만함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는 부유한 도시로 부자 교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이 교회에서나 또 세상에서 그들이 가진 재물로 인해 겸손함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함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부유한 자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지나친 물질적 욕심과 또 재물에 대한 갈증을 가진 자들에게 재물에 대한 지나친 갈증이 결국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가지게 됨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돈에 대한 비유와 재물에 대한 권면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달란트의 비유같이 금전에 관한 비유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만큼 돈과 재물은 사람들에게 큰 관심과 욕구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과 초점을 어디로 더 집중해야 하는지는 결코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재물에 부하더라도 마음을 높이지 않고 겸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비록 부유함에 대한 욕심과 재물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살더라도 부정한 재물을 향한 유혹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는 재물이 아닌 모든 것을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있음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너그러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18절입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라. 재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아는 자만이 베푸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주인의 재물로 선한 덕을 쌓는 청지기의 비유가 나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소유를 맡은 청지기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가진 것 중에 내 것은 하나도 없고 전부 하나님 것임을 잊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소유를 내 것으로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선을 행할지라도 교만할 수밖에 없으며 나누어 주더라도 그 나누는 것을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너그러운 자는 소유가 많은 자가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는 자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맡은 소유로 선을 행하고 나누어 줄 뿐 아니라 영적인 것들을 함께 나누며 내가 가진 영생의 지식을 나누고 기도를 나누고 은혜를 나누는 일에도 너그럽고 풍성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가진 소유와 영적인 양식과 지식을 풍성히 나누는 것이 미래를 위한 준비, 영생과 구원을 위한 준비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좋은 터를 쌓아가야 합니다. 19절입니다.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좋은 터는 누가복음 6장에 나와 있는 반석 위에 지은 집과 흙 위에 지은 집의 비유를 통해 그 의미를 보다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터라는 단어의 헬라어는 이중적인 의미로 기초와 자본의 두 가지 뜻을 함께 내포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9장 19절에 있는 말씀을 다른 번역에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그들은 장래에 자신들을 위한 하나의 견고한 기초로서 보화를 쌓게 될 것이다 라고 번역된 번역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6장 19절로 21절의 말씀, 곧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의미와 같은 의미입니다. 종합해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장래를 위해 좋은 터를 쌓아가는 것은 하늘의 재물을 쌓는 것을 말하는 것이며 이것이 가장 확실한 구원과 영생의 기초를 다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재물을 쌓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각종 헌물을 풍성히 드리는 것을 의미하며 자신이 가진 재물로 사람을 섬기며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선을 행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늘의 재물을 쌓는 구원의 터를 견고히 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터를 쌓아가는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재물에 마음을 두지 않는 인생입니다. 영적으로나 재물로나 나누고 베푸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늘의 보화를 쌓는 지혜를 가져 구원과 영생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의 구도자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청년, 학생, 어린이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좋은 터를 쌓는 인생이 되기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